오늘은 소비뇽 블랑. 드비님들 Salut! <laughs> soodevie의 사라수경입니다. 아, 제가 오늘 완전 여름 드레스를 입고 왔어요. <laughs> 너무 더워요. 무슨 삼십 도가 벌써 넘어가지고 그래서 좀 되게 경쾌하고 뭔가 crispy한 와인이 땡기더라고요. 자, 바로 그게 소비뇽 블랑이 아니겠습니까? 따단! 네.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프랑스 가스코뉴의 소비뇽 블랑을 갖고 와봤어요. 라벨도 완전 귀여워요. 예. 사실 소비뇽 블랑이라는 의미가 어떤 건지 아시나요? 아이고. <laughs> 소비뇽이 옛날 불어로 sauvage, 야생이란 뜻이에요. 야생. 예, wild, 야생이고 blanc은 불어로 화이트란 뜻이죠. 흰색. 예, 그래서 야생 화이트, 야생의 흰색 와인이란 뜻이에요. 예, 그래서 청포도로 만들었기 때문에 흰색이라고 하는 건데 조금 드라이합니다, 코르크가. <laughs> 네, 그래서 소비뇽 블랑을 갖고 와봤습니다. 자, 에티켓은 정말 조용히 여는 게 에티켓이죠? 조용히 안 됐어요. <laughs> 아, 가끔 이렇게 와인이 좀 오래 놔두면은 코르크도 드라이해지고 뭔가 열 때 조금 뻐근뻐근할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laughs> 향 맡아볼게요. 역시 소비뇽 블랑이에요. 자, 이렇게 색깔을 보면은 병에는 되게 진한 색깔이 있는데 약간 진한 노란색인데 잔에는 오히려 훨씬 더 연해요. 예, 연하고 연두색 빛도 나고, 네, 굉장히 좀 여름여름한 <laughs> 색깔입니다. 아, 아주, 아유, <laughs> 너무 향을 깊게 맡았어요. <laughs> 네, 향은 굉장히, 음, 뭐 라임, 레몬, 풋사과, 굉장히 좀 상큼한 그런 향이 나고요. 약간 허브 향도 나요, 지금. 그리고 중요하죠? 돌려주셔야 됩니다, 와인을. 계속 아무래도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한 저는 십 초 정도 돌려줘요. 특히 그 첫 공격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십 초 동안 뚜루루루 돌려줍니다. 이게 불어로 tourner le vin이라고 해요. tourner가 돌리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서 숨을 쉬어야 되다 보니까 이 와인이 빨리 숨 쉬어라 해요. 음. 음, 이 와인은 향과 맛이 되게 비슷해요. 음, 어떤 와인은 왜 뭐 향은 굉장히 뭐 달고 그런데 마실 때는 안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굉장히 흡사해요. 굉장히 비슷한데 정말 그 첫 그 과실 향은 레몬, 풋사과, 되게 기분이 엄청 좋아지는, 예, 그런 맛이고 그러면서도 드라이해요. 이거 절대 달지 않아요. 음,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음. 그냥 엄청 시원하게 이런 여름날에 드실 수 있는 와인이에요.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딱 먹었을 때 맛있다. <laughs> 꿀꺽 와인이에요. 꿀꺽 와인.
사실 소비뇽 블랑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식 페어링이 어, 염소치즈. 네, 염소치즈가 되게 좀 시잖아요. 그래서 그거하고 되게 잘 맞고, 아니면 허브가 들어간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신선한 야채, 예, 약간 산미가 있는 그런 야채하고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좀 웃긴 하지만 천재적인 페어링을 <laughs> 제가 생각을 했어요. 사실 뭐 친구들하고 먹으면서 발견한 페어링인데 제 이미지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페어링이에요. 궁금하시죠? 바로 김치입니다. 김치와 치즈. 여러분이 와 뭐야 김치하고 어떻게 치즈를 먹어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아, 어머니가 김치를 너무 좋아하시고 아버지가 또 치즈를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두 개 다 같이 <laughs> 먹게 됐어요. 근데 정말 놀라운 페어링이거든요. 음, 역시 김치예요. <laughs> 근데 이걸 한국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는데 외국 사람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워낙 자극적이다 보니까. 저희 아빠도 김치 먹는데 한 오 년 걸린 것 같아요. 지금도 잘 안 먹어요, 근데. <laughs> 그리고 치즈예요. La vache qui rit. 예, 웃는 소. <laughs> 네, 이거 뭔가 와인바 가거나 레스토랑 가면은 그 치즈 플래터 살 때 뭐 삼만 원, 사만 원 하잖아요. 너무 비싼 거예요. 더구나 치즈 종류도 많지 않고 해서 저는 이, 이, 이런 식으로 와인을 먹어요, 사실. <laughs> 치즈도 있고 김치도 있고 이거 다 안주예요, 여러분. <laughs> 요거를 좀 예쁘게 하고 싶어요. 이왕 먹는 거 예쁘게 해서 먹으면 좋잖아요, 안 그래요? 집에 혼자 있을 때도 저 이러고 먹어요. 그래서 쫙 손으로 이렇게 하고 몇 개 할까요? 한 세 개? 응, 이렇게 하고 두 개 정도 하고 김치를 젓가락에 있어야 되겠죠? 김치 조금 이렇게 예쁘게 하고 싶어. 응, 이렇게. <laughs> 저 진짜 이렇게 먹어요, 집에서. 그리고 마지막은 약간 케이크 위에 체리를 놓는 것처럼 김치 위에 치즈를 놓는 거죠. <laughs> 좀 웃긴데 정말 맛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 이건 진짜 해보셔야 돼요. 완전 맛있어, 이거는. 아, 저희 부모님도 이거 처음에 보셨을 때 수경아 너 뭐하니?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엄마도 먹어보고 어 완전 맛있다고 하셨어요. 우리 아빠도 마찬가지고. 근데 참 어떻게 보면은 아, 나의 또 한국인이기 때문에 젓가락을 쓰고 싶고 또 프랑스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이 칼을 쓰고 싶은데 나이프를 쓰고 싶은데 그래서 둘 다 쓰려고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일단 얘는 예쁘니까 놔두고 이렇게 해서 김치에 올리고 좀 어정쩡해 보이죠? 음.
또 먹어야지. <laughs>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너무 맛있어요. 왜냐면은 이 김치가 발효된 음식이잖아요. 치즈도 발효된 음식이에요. 그래서 둘 다 발효된 음식이 만나는 거고, 김치는 되게 상큼하잖아요. 그러니까 치즈를 되게 느끼하지 않게 하고 뭔가 둘이 같이 굉장히 voilà 하고 우리 둘이 만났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 치즈가 그렇게 세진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부드럽게 김치를 감싸 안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뭐라 먹을까? 음? 음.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아, 이거는 진짜 집에서 그냥 혼술하실 때, 혼밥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왜냐면 사실 왜 레스토랑 가서 닭갈비 먹을 때도 왜 치즈 얹잖아요, 이제. 비슷한 건데 이게 막김치거든요, 지금. 네. 막김치의 그 상쾌함과 약간 부드러운 그 바닐라 같은 치즈와 그리고 경쾌한 소비뇽 블랑하고 아이 세 가지가 만나면 천국이에요, 천국. 진짜 천국이야. 네. <laughs> 꼭 드셔보세요. 전 계속 먹을 거예요. 이 와인이 프랑스 남부 지역에, 남부지방의 가스코니 지역에서 나온 와인인데요. 와인 메이커하고도 되게 친해요. Les Frères Lafite, 라피트 형제들의 와인인데, 사실 형제들이 증조 할아버지가 먼저 시작한 와이너리긴 한데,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물려받고 계속 운영하는 와이너리예요. 그래서 라벨을 보면은 되게 너무 귀여운 게 오리하고 거위가 같이 자전거를 타는 그림이에요. 음, 근데 이 두 형제를 나타낸 라벨이고요. 어릴 때 추억, 예, 그 추억을 그린 라벨이에요. 음, 어릴 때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와인이고, 소비뇽 블랑 하면은 프랑스의 원산지가 원래 소브레 원산지가 보르도예요. 제 고향 보르도. 예. 그래서 주로 남부 지역에 또 보르도가 또 남쪽이잖아요. 그쪽 지역의 소비뇽 블랑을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예, 또 프랑스의 로아르 조금 더 북쪽으로 가서 파리 바로 밑에 로아르 지역 소비뇽 블랑이 가장 유명하긴 해요. 예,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로아하고 어, 보르도와 또 가스콘 쪽의 소비뇽 블랑이 맛있습니다. 역시 김치였어요, 여러분. <laughs> 김치와 치즈. 김치하고 편의점 가서 La Vache qui rit, The Laughing Cow 그 치즈 사셔가지고 한번 페어링 꼭꼭 해보세요. 해보시고 어땠는지 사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되게 궁금해요, <laughs> 여러분의 의견이. 예, 그래서 남겨주시고 그리고 저희 이렇게 매주 아주 미친 페어링 <laughs> 영상이 계속 나갈 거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옆에 왜 그 알림벨 있잖아요. 그것도 꼭 클릭해 주시고 그래야지 계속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클릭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인스타로도 계속 재밌는 영상 나갈 테니까 팔로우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이 와인 드셔보고 싶으시면은 저희 soodevie 닷컴 사이트로 가셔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봬요. Santé!